이번 템트리는요, 폭풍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폭풍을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폭풍을 한번 가볼 건데, 이렇게 되면 mana가 상당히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연운을 가볼 생각이에요. 연운 가고 뭐 여차하면 혹한의 손길도 띄우면 되니까, 혹한의 손길 안 갈 거면 그냥 팔아도 되니까. 근데 개인적으로 이 두 개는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봐요. 뭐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건 이거 1코로 띄울 거를 생각해야 돼. 일단 벨트부터 갈게요. 이렇게 벨트 갈 거고, 뭐 400원을 투자할 가치는 있지 않을까? 너무 비싼가 400원? 아항? 아항? 좋아요. 뒤질라고 이씨. 어차피 아지르는 Q선마라서 mana가 약간 덜 딸릴 예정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mana 관리하는 꿀팁은 진짜 CS 먹을 때 mana를 안 쓰는 건데. 미친놈인가? 깔끔. 항상 말씀드리죠. 이런 식으로 항상 뒤를 봐야 된다. 당장 앞에 있는 수보다는. 좋아요. 오케이. Q 데미지. 맞아? Q 데미지 살벌해. 아지르는 항상 이 포탑 다이브 조심해 주셔야 돼. 궁으로 이 토스 해버리니까. 거리 조절 잘못하면 이렇게 Q 쳐맞는 거고요. 에? 궁 빠졌고. 집을 안 가네? 그럼 쳐맞아야지? 근데 확실히 연운 하나만 가도 mana가 많이 세이브가 되기는 하네. 아, 까비. 근데 확실히 AP 딜이 세지기는 했어. Q만 잘 맞추면 진짜 게임 끝나기는 해. 아하, 까비. 굴러가면 어떡하게. 킬 경험치 개꿀? 야, 근데 킬 경험치 진짜 많이 준다. 야, 이게 바로 렙업이 되네. 여기에다 만약 텔 타면 저 친구 반피 깎는다? 아, 까비. 침묵이 안 맞다니. 미친놈인가요? 깔끔! 방금 좀 섹시했나? 섹시했다.
어? <laughs> 까보지 마. <laughs> 야, 아지르 궁 빼기 왜 이리 쉬운데. 아, 뭐야. 야, 뭐 폭풍 뜨기도 전에 게임이 끝나. <laughs> 폭풍을 선템으로 가야 되나? 아, 근데 연운만 가도 mana가 진짜 충분하기는 하네. 연운 간 다음에 혹한의 손길 가면 될 것 같은데? 초크. CS, 씨. 이 아칼리랑의 초반 밀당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깔라비? 깔라비? 좋아요. 한 대 맞았지? 울룰루 치면 그때 깔라비, 이 새끼야. 아우, 깔라비 좋아. 아, 저거는 쿨 타임이 저 너무 짧아, 씨. 침묵? 맞았는데. 아, 진짜 장막, 씨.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칼리는 W3마 해야 되네. 그러면 이제 W3 하는 애로 상대로 연운 가도 괜찮은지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게 좋은데? 좋은 데이터가 되겠는데? 아이씨. 야, 뽀삐는 뭐야? 씨. 아, 저 같은 경우는 솔랭에서 빡게만 다치면 영겁 갈 것 같아요. 까비. 미친놈인가? 야, 제발, 제발. 나이스. 치료쭈? 좋아요. 제발. 아, 살짝 늦었다. 뭐지? 아, 야, 뭐, 맞췄어야지, 임마. 그냥 지려버리는 것 같아. 어땠어, 방금? 어땠어? 방금 좀 어땠는지 좀, 어땠어? <laughs> 그냥 미친놈이었어, 방금? 나 잘 커가지고. 와, 저거 안 죽어, 레드. 레드. 죽어, 이 새끼야, 씨. 깔끔. 그러니까 이 폭풍은, 그러니까 아칼리나 카타리나나 그런 암살 챔피언, 그 붙어서 싸우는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한테 좋은 것 같은데. 초가스는 그냥 개 뚜벅이 새끼라서. 그러니까 이게 좋을 순 있어. 좋아 보이는 이유는 그거야. 그냥 QW를 맞는 순간 뒤지니까. 초크. 아, 요즘 Q각이 내가 볼 때 딜교환을 할 때 붙어야 돼, 거리를. 이렇게 붙어서 그냥 딜교환 해버리면 어떡할 건데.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니한테 붙으면. 역시 Q선마를 하면 mana가 안 딸려. 근데 막 아칼리 막 탈론, 제드 이런 애들 상대로 Q선마를 할 순 없잖아, 그지?
다가가지 않는 이유, 스턴이 있으니까. 그리고 확실한 킬각을 재기 위해. 야, 방금 게 안 맞는다고? 말 돼? 와, 씨! 그래, 맞아야지. 어허, 이게 안 맞는 게 말이 안 되는 건데. 아씨. 또 죽어?
적은 전장의
이거 뭐, 또 제라스가 또 이런, 그니까, 제라스가 지금 8kill을 먹은 게 방금 보셨죠? 다 저렇게 킬을 먹은 거야. 난 이게 너무 지금 열이 받는 거야. 제라스가 잘해서 킬을 먹으면 내가 인정을 할게, 내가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뽀삐 그냥 오지. 근데 딜은 세기는 하다, 확실히. 방금 뭐야? 방금 뭐야? 응? 와, 스테락이야? 야, 씨, 싹 다 씹히네, 그냥 스테락에.
당했습니다.
미친놈이라니까. 뭐하는 짓이야, 저게. 진짜 균열 생성기야 미쳤다니까. 초가스한테 균열 생성기 무조건 가야 돼. 아, 맞다. 이거 혹한에 이거부터 가야 되는데. 초크! 네, 해본 결과 폭풍은 비추요. 예, 폭풍은 안 가시는 거 추천. 그런 거 일단 이 두 가지 템은 무조건 가져야 되거든요. 제 초가스 연구는요. 나머지 한 템이 문제인 거잖아. 내가 볼 때는 나의 기준으로 가장 베스트는 영겁이에요. 저의 가장 베스트는 영겁이고, 그 다음에는 루덴. 이거 이런 식으로 루덴 아니면 영겁을 추천드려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영겁을 추천드리고요. 제 기준에 가장 베스트는 top 가서 제가 최근에 올린 영겁, 공허, 핵심 작슈, 이거 그 브론즈 장인이 만든 빌드 있잖아. 나 이거가 나는 베스트인 것 같은데, top에서.